응,
<laughs> 번개도 치고.
번개도 치네요.
나를 아주 잘 잡았네요.
아, 이거 주세요.
<laughs> 응?
뭘 줘?
어떤 김?
김?
응.
어, 아니 운치는 있는데.
눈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laughs> 젓가락 놔줄게.
있는 거 다 알아.
안녕하세요. 앙팡이 엄마예요. 남편이 직장 근처에서 숙소로 사용하고 있는 캠핑카를 오랜만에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차 온다.
내가 일 등. 엄마는 꼴찌. 아빠.
아니, 아까처럼
장마가 이제 막 시작하는 시점에서 바다 여행은 좀 무리일까 싶기도 하지만 그만큼 여행객이 적어서 혼잡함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빌어봐.
아이고, 진짜.
애기 아니죠, 엄마?
어, 맞아. 새끼 아니야.
그리고 저희가 여행하는 기간에는
귀여워서 한 얘기야.
비 예보가 없어서 캠핑카만 믿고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받아. 어, 진짜. 음, 차가 좀 없긴 하네. 가자, 앙팡아. 오빠 손 잡아.
아이고.
아이고, 피곤해.
어, 피곤했어? 응.
자, 어, 자, 오세요.
이제 걸어서 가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내려놓으세요. 아빠 시온이 걸어갈 수 있어요. 어우, 여기 멋있다. 응, 아빠. 아빠.
두두두.
시온아.
여기 면 없었어?
어, 면. 봐봐, 엄마 모기 뜯긴다 그랬잖아.
어디가?
가렵다고 긁어서 모기 물려. 아이고, 아이고 가려워. 하나, 둘, 셋. 어차, 여기 앉아서 앉으세요. 음, 괜찮소. 아유, 아유 귀여운 녀석. 어? 좋지, 우리 여행 오니까.
에어컨 켤게, 아빠가.
아야, 막 들어 눕는다, 졸리가.
어, 더워.
조금 더 밥 맛있었어? <laughs> 우리 안약 넣을 시간 됐습니다. 어, 어디가? 누워보세요. 오, 잘하네. 시윤아, 약 먹어야지. 응. 아이고, 살려. 어, 앉으세요. 너가 먹을 수 있지? 우리. 어우, 기특해라. 혼자 먹어야.
응? 음, 맞아, 맞아. 오, 씩씩하네. 끝까지. 우리 무슨 시간입니까? 아드님.
길을 잘못 들어 국도를 타게 되었는데 경고등에 불이 켜지고 한참을 달린 후에도 주유소가 나타나지 않아 당황스러웠습니다. 세 식구가 절망에 빠지려는 순간 기적처럼 주유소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고맙습니다. 돌바우 주유소. 다음부턴 꼭 미리미리 주유하겠습니다.
음.
Yes, 배트맨.
아, 텐트도 못 치겠네.
응.
스파이더맨, 거기. 깨물다. 응? Oh no!
점심 때 비 그친다고 했으니까, 그치?
음, 음, 음.
아, 괜찮.
또 손잡고?
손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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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만들었어요. 어벤져스 목걸이요. 언제요?
아빠 건데? 안 돼, 얘들아.
아하!
아빠, 시, 아빠도 식사하셔야죠.
얌얌얌.
이제 조금 기다려줘. 배고파요? 어머!
그만.
고만, 고만. 밥 같이 먹어야지.
여기에 있는 아이언맨이 얼굴이 똑같네.
아, 진짜.
어, 얘 팔꿈치를 자꾸 친다, 지영이가.
어우. 어.
어, 비 진짜 많이 오네.
밀어! 누나가 해주는 요리는 최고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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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짜장면
아까는 비가 또 천천히 오더니 이제 막 갑자기 퍼붓네.
음. 어.
아, 정말로.
진짜.
<laughs> 번개도 치고.
번개도 치네요.
나를 아주 잘 잡았네요.
아, 이거 주세요.
<laughs> 음?
뭘 줘?
어떤 김?
김?
응.
응.
어, 아니 운치는 있는데.
눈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laughs>
<laughs> 젓가락 나 줬나?
네가 뭘 한다고 써?
아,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먹으니까, 그치?
응, 지금 뭐 식당 문 연 데도 없고.
음.
몇 시지?
음, 한 여덟 시 뭐.
여덟 시 이십 분.
지금 안 열었어, 지는 와서.
앙팡이 아빠와는 직장 동료로 만난 지 십칠 년, 부부의 인연을 맺은 지는 칠 년이 되었습니다.
야, 이거는 국물 맞아.
이거 언제까지 오는 거야?
하루하루가 얼마나 정신없이 지나가는지
그냥 반찬 많이 있으면 먹어요, 자기야?
응.
올해는 처음으로 결혼기념일을 그냥 지나쳤네요.
한 시까지 오는 걸로 되어 있긴 한데
앙팡이 아빠는 감성적인 부분이 많은 사람이고 저는 조금 더 현실적인 면이 많은 사람입니다.
확실한 건 오후 이후에는 안 오긴 할 것 같아.
이렇게도 다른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고
그까지 뭐 하냐, 시원아.
밥 먹고 쉬다가 여기 조개박물관 열었으면.
장난꾸러기 앙팡이가 태어나고
조개박물관이 어디?
아닌가?
그렇게 세 사람이 가족을
주말엔 안 여나?
아이, 조개박물관이 어디 있는데?
이루고 비가 많이 오는 날 캠핑카 안에서 아침 식사를
여기 있어.
안 열었을 것 같아.
합니다.
아, 저기.
음, 물개 보여?
응. 아니, 여기 하얀색.
가끔은 이 귀여운 아이가 제 뱃속에 있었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신생아일 때도 너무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여섯 살 앙팡이가 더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
응. 어머! 아, 진짜 너.
아유,
우유 묻지 않네.
발,
아야, 시원아, 머리 콩했어.
만약 앙팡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앙팡이 아빠와 저는 직장 생활을 접고 이 캠핑카와 함께 좀 더 자유롭게 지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앙팡이 아빠 채널은 생기지 않았겠네요. 그렇지만 이제는 하루라도 앙팡이가 없으면 앙팡이 아빠나 저는 너무 허전해서 숨쉬기조차 힘들답니다.
아야, 맞아, 맞아.
비가 와도 갈 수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거북이.
우와, 밍크 고해?
있구나.
봐봐, 해적선 저기 있어.
어, 멋진.
아, 봐봐, 봐. 아저씨, 아저씨, 뭐예요? 어, 아줌마, 여기에서 뭐예요? 이거 진짜 같아요, 진짜요.
어,
얘, 어, 얘, 얘 귀엽다.
얘는 귀여워?
귀여워.
얘? 얘?
물개.
음.
손이나 대지 마세요, 들어있는데.
같이 들어가야 돼, 엄마 아빠랑.
지금 저기 있어요.
흔히 좋아하는 게 다 있네.
어떤 거예요?
봐봐, 시온아. 어, 유이는 많이.
여기.
아까 얘가 막 늘어지고 힘을 쭉쭉 빼고.
너 잘래? 이렇게 여기
아유, 아유, 거기.
사람 많은 소리 들린다.
그.
많다, 엄청 많다. 얘 손.
근데 여기는 어디야, 여기?
아, 우리 다 우산 놔야 된다.
여기는
거기는 에어로빅 하는데.
에버로비가 어딘데?
안녕하세요. 네.
에버로비가 어딘데?
아, 네네. 네.
에버로비가 어딘데? 에버로비가 어딘데?
조용, 조용.
에버로비가 어딘데?
에버럭이 아니야, 운동하는데.
운동하는데, 운동하는데.
얘 마스크 씌울까? 너무 앉아있으니까. 오. 오. 이거 냉장고 지금 안 넣어도 되죠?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언제 그래, 저기 잠갔어?
났어, 자기가?
모기장 했잖아.
아, 열어놓고 가도 되나?
모기장 했으면 상관없지. 어.
가자.
<laughs> 그렇게 사진 한 장 찍어줄게. 뿌이 해봐. <laughs> 뭐 하고 찍는 거야.
일로와, 일로. 태연아, 일로와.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solo está.
거기는
어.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No solo está.
아이, 싫어도 되잖아. 봐봐, 저기
들어가도 되냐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랑 같이 들어가. 어이, 하지 마.
어, 시원하, 그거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렇게, 그거, 그거는 하지 마, 시원아. 바다 녀석 따라가자. 여기서 이렇게.
야, 이제 말하지 말아요.
No solo está. El río fluye, nunca solo está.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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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줘. 안 돼, 나가줘. 하나, 둘, 셋, 아니요.
Un corazón vestido no deja de palpitar,
안
Mi amor es franco y fiel, no tiene fronteras.
야, 야,
Mi amor es blanco y fiel, no tiene
조심해! 어허.
Solo está, solo está.
조심해!
아빠 옷 하나밖에 없어.
아빠 여기 닦아줄라.
아, 괜히 갖고 왔다, 이거. 아, 진짜 개고생한다. <laughs> 이거 괜히 갖고 왔어. 진짜 고생한다.
근데 여기 흙이 묻었어.
Es franco y fiel, no tiene fronteras y no maldad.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돈 있으면 이거 먹어도 돼요?
누가 돈 있는데?
아빠. 아빠 돈 있어요?
근데 그 돈 없어, 아빠.
음.
음료수 싸왔어.
음료수 여기 있잖아.
No solo está.
바람이 너무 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거세도 가족과 함께라서 좋았습니다.
아, 여기 있을 거 다 있네.
아. 여기다가만 흘려. 알았지?
묵찌빠 묵찌빠 뚱!